Twist Clean Filter 제품이 다른 제품과 어떻게 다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spin-down 필터이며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스크린 필터가 이물질로 가득 차게 됩니다. 자, 이제 스크린 필터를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 필터에 이물질이 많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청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스크린을 보겠습니다. 이럴 경우 청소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시스템을 끄고 제품을 분해하여 직접 브러쉬로 청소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Twist Clean Filter 제품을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시듯이 스크린 필터 부분이 더 커서 막힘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적습니다. 스크린 필터를 청소하기 위해서 제품의 헤드 부분을 돌립니다. 물의 흐름을 반대 방향으로 바꾸어 스크린 필터에 있는 이물질을 밖으로 밀어냅니다. 본 기술은 특허받은 기술이며 이제부터 청소를 위하여 시스템을 끄거나 제품을 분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